자, 지금 수열은 음, 무슨 또 수열인지 모르는데 시그마는 합인데 얘들은 빼기니까 분명히 없어지는 스타일이잖아. 나열을 하실 때는 작은 거 먼저 써서 저 시그마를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에이케이에 마이너스 붙은 거 앞에 오고 그 다음에 플러스 a에 k 플러스 일 요런 상태라고 생각하시고 일부터 나열을 하면 삭제됩니다. 그죠? 에이일 플러스 에이이 그리고 이 넣으면 마이너스 에이이 플러스 에이삼 이렇게 차례대로 삭제되는 거 확인하면 마지막만 넣으시면 되죠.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고요. 또 누가 삭제되어서 남고 마지막이 남을 거다. 해서 왼쪽은 마이너스 에이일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고요. 괜찮죠? 자, 오른쪽은 K가 일부터라서 그러니까 아무리 복잡해 보여도 너는 K 영향을 받지 않으니 앞으로 튀어나오시면 돼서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시그마 k는 일분의 일에서 n까지의 k제곱 마이너스 k예요. 자, 요거 공식을 외워둔 사람은 편하게 풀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삼분의 어, 엔 마이너스 일 n, n 플러스 일로 바꿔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공식을 안 외운 버전으로 풀어볼게요. 자, 요만큼만 가져와 봅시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의 k제곱 마이너스 k. 자, 시그마 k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그리고 둘 더해서 이엔 플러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에 얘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 그런데 요것이 이 곱하기 삼이니까 요 덩어리가 공통으로 묶여서 이분의 nn 플러스 일에 삼분의 <clears throat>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너는 삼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여기가 이엔 플러스 일에 빼기 삼이니까 이엔 마이너스 이잖아. 그래서 곱하기 삼분의 이로 묶어서 n 마이너스 일. 요게 이제 요까지 시그마의 지금 요 부분을 정리한 상태예요. 자, 안에 집어넣어 줄게요. 마이너스 에이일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에 일 해놓고 요거 지금 이 약분됐잖아. 그리고 요 시그마 전체가 이제 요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삼분의 어, n, n 플러스 일 그리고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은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에이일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 삼분의 n, n 마이너스 일입니다.
아이고, 힘들었다. 자, 에이 일 구하라고 했네요. 요거 여기 있어, 그치? 에이 일이 여기 있으니까 얘를 구해 주시면 되는데 사용할 수 있는 건 에이 이십이야. 그래서 여기가 이십이 되면 좋겠어. 그래서 n에 누가 들어가면 되겠다? 십구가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n에 십구를 넣어주면 어, 마이너스 에이 일 어, 플러스 에이 이십, 에이 이십 대신에 이백을 넣어주시면 되겠고 삼분의 십구 곱하기 십팔, 아, 여기 육이죠. 구, 육, 오십사, 오, 육, 일은요 백십사. 그래서 이백이고 여기는 백십사, 여기는 마이너스 에이 일이니까 A, 아, 에이 일은 어, 팔십육 되겠죠. 어, 그래서 에이 일은 팔십육이 됩니다.